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노랑머리 변호사와 여성단체 이 차 어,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일단 저는 안 볼 거예요. 제 영혼을 지키고 싶거든요. 근데 기사에 나온 것만 요약을 해보면 이래요. 증거 공개 안 한다고 피해자 의심하는 건 이 차 피해를 양산한다. 증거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건 이 차 가해. 구체적인 증거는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 증거 제시 거부합니다. 장례식을 서울시장 장으로 치른 거는 이 차 가해입니다. 침묵하는 건 이 차 가해. 변호인에 대한 공격은 피해자에 대한 공격. <laughs> 이게 핵심이야. <laughs> 김재련 욕하지 마! <laughs> 김재련 욕하는 건 나 욕하는 거야. 근데 이 기자회견에서 되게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있어요. 피해자에 대한 명칭은 법 절차적 권리라고 주장하거든요. 근데 보시면 지난 한 열 며칠간 이 주간의 상황을 보면요. 피해자라고 하는 이 명, 명칭에 너무나 집착하거든요. 이 여성단체나 이, 여, 이 고소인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법적인 절차, 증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제발 날 피해자로 불러줘. 난 피해자야. 날 피해자로 불러줘. 난 피해자야. 피해자로 명명해줘. 본인이 피해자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왜? 법원에서도 그 사월달 사건이 기각됐죠. 경찰에서도 인정받지 못했죠. 박원순한테 따졌더니 박원순도 인정이 안, 안, 안 해줬겠죠. 그러니까 이 니놈도 가해자야. 그리고 그 사람, 그 본인이 피해자가 되기 위해서 더 큰 힘이 있는 여성단체나 이 변호사나 이 언론과 이용하면 얼마든지 박원순을 매장시킬 수 있다라고 본인이 판단할 수 있었겠죠. 왜? 이거를, 이게 가능했던 게 이 김지은하고 안희정 사례예요. 증거 없이 대법원까지 갔잖아요. 한 정치인을 매장시킬 수 있잖아요. 증거 없이도 미투는. 이 여성단체 변호인 언론이 나서면 가, 뭐, 맞는 키 아니에요. 이 차 가해 성인지 감수성. 그리고 여기에서 맛을 본 여자들이 다시 또 나와가지고 또 이제, 이제 이 차의 저기 플레이를, 더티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지. 이 한 사람을 진짜 이 유령으로 만들어 놓고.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왜 이 피해자라는 명칭에 지치, 어, 집착했느냐, 피해자로 인정받고 싶어 했느냐를 보면은 오늘 이 사람의 메시지가 딱 그거예요. 응원해준 친구들에게, 응원해준 친구는 자기를 피해자로 불렀던 사람들이겠죠. 친구들에게 솔직한 감정을 실어 나의 민낯을 보여주는 것. 그리하여 관계에 새로운 연결고리가 생기는 이 과정에 감사하며 행복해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왜? 자기를 피해자로 불러줬으니까 너무 감사하다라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해준, 그러니까 이 사람들하고 연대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성추행 사건에서 미투가 되고 이제 서울시에 뭐 저희가 되고 뭐 난리가 나, 이게 법 이제 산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저는 이 사람한테 <clears throat> 부탁 하나 하고 싶어요.
내가 피해자하고 내가 피해자로 인정을 받아요. 그거, 그거 좋아. 어, 본인이 억울함이 있으니까. 근데 내가 피해자라기 때문에 내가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리고 그 어떤 힘도 그 주변의 페미들이나 여성단체나 그 변호사가 가능하다라고 했다고 하면은 당신은 나중에 아마 괴물이 될 거예요. 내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가해할 수 있고 간접살인도 할 수 있고 사회적 죽음까지 갈 수 있고 매장시킬 수 있고 그 유가족의 명예나 그 주변 사람들의 그 어떤 명예도 다 짓밟을 수 있다. 왜? 난 피해자니까요. 그 생각으로 이걸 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당신한테 이걸 부추기고 있다면 빨리 멈춰주세요. 그 길에는 허망한 뿐이에요. 그 뒤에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주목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 이 김재련이 구, 경찰에 가기 전에 검찰에다가 이 사건을 가져가려고 했어요. 근데 검찰에서 받아주지 않으니까 경찰에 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김재련이 검찰에다가 박원순이 피고소인이라는 사실을 흘렸어요. 그러니까 언론이 박원순 시장의 시신이 발견되기도 전에 이 성추행 사건을 계속해서 이 그 포탈에 전송하면서 뿌렸잖아요. 속옷 사진이 뭐니 뭔가 뿌렸잖아요. 저는 이것이 경찰이나 청와대에서 나왔다기보다는 검찰에서 나왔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네들이 두 번인가 세 번 만났다며요. 그 검찰, 그 유연정 그 검사랑. 이 부분을 좀 지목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저께 사실 뭐 가장 뭐 핫했던 사람은 추미애 장관이죠. 추미애 장관이 이제 그 국회에 왔는데 <laughs> 핑크당이랑 어 국민의 국민의당 그 버는이랑 이런 애들이 납, 나서가지고 추미애 장관을 어, 탄핵소추안을 발의했네요. <laughs> 탄핵소추안을 발의하면서 근거를 댄 게 그 조선일보, 데일리안, 뭐 세계일보에서 이렇게 다룬 기사 열네 개를 첨부했고요. 첨부했어요. 그 기사들 제목들 나중에 찾아보세요. <laughs> 기가 막힙니다. 그걸 증거라고 제시했어요. 근데 이제 추미애 장관이 그걸 보면서 아유 가짜는 것들 하면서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거든요. 근데 그걸로 딱 끝냈으면은 아마 추미애 장관이 어, 국회의원들 비웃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텐데, 그때 추미애 장관이 딱 핸드폰을 가지고요. 핸드폰으로 그 윤석열 장모나 아내 그 김건희 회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 내사 자료를 읽는 모습이 딱 포착이 돼요. <laughs> 그것도 옆으로 보이기 쉽게 어, 기자들이 찍기 딱 편하게. 예, 그렇게 해서 기자들이 어, 탄핵소추안을 앞으로 올릴까? <laughs> 김건희 내사 자료를 올릴까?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이 기사들이 이네. 윤석열 장모 자료 읽은 추미애 이걸로 앞, 앞에 이제 치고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탄핵 소추안 발의가 싹 묻혀버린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정말 이게 합동으로 움직이는 게 뭐냐. 어저께 이 이동재 변호사, 이 주진우가 이 사람 굉장히 교묘하죠. 이 사람 하는 짓 보면 정말 딱 한동훈, <laughs> 한동훈은 어떻게든 살려보려는 건데, 한동훈이 추미애를 욕한 거, 아유, 일개 장관이 무슨 뭐 뽀샵질을 하고 있네 하면서 막 한 거, 그거를 싹 흘려요. 그렇게 해서 어저께 추미애를 딱 가두려고 했었죠. 예, 추미애가 마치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이냐. 어. 예, 조선일보나 제이티비씨나 뭐 그 유튜버들 난리가 났어요. 한동훈은 우리의 영웅, 윤석열의 대를 이어 우리의 영웅, 핵사이다 날린 한동훈 하면서 난리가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얘네 지금 이, 이 주진우 이 변호사랑 이 한동훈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왜 이 전문을 공개했는지가 나오죠. 핵심은 추미애였어요. 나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나, 나 저기 보호해줘. 철저하게 언론 플레이를 하겠다는 거죠. 예, 본인이 정말로 피해자라고 그러면은 증거 다 내밀고 수사 받아야 되잖아. 어저께 수사 받았다면서요. 예, 더 이상 언론들은 이런 언론 플레이를 멈추고 정당하게 본인이 피해자가 없으면 수사를 받아라 해야 되고, 이 사람을 또다시 윤석열처럼 영웅을 만들고 있는 이 조선일보나 이 극우 유튜버들이나 제이티비씨 보면서 정말 저 세력은 답이 없구나. <laughs> 미래가 없어. <laughs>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그 녹취록을 흘리고 어제 한동훈은 검찰 수사를 받았거든요. 네, 윤석열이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한동훈 때문에 병났을 것 같아. 근데 이 윤석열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조선일보 그 속보가 있어요, 여러분. 그저께인가 나왔는데, 윤석열, 측근들이 전하는 윤석열, 눈 항상 충혈, 몸무게도 사, 오 킬로그램 줄어. 추미애한테 당한 거 억울해가지고 그랬다는 거야. 근데 내가 볼 때 윤석열이 이러는 거는 나 한동훈 때문에 병난 것 같은데? 눈병 난 것 같은데? 왜 그럴까? 근데 어제 뭐 또 하나 속보가 떴어요. 속보. 윤석열 주말에는 걸어다니며 김밥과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다. <laughs> 사, 오 킬로그램 <laughs> 어떻게 줄었지? <laughs> 윤 총장은 저녁은 대부분 서울 서초동 자택에서 가서 먹고 외부인은 만나지 않는다. 주말에는 온종일 산책을 한다. 윤 총장은 주변에 생각하면서 걷다가 배고프면 김밥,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또 걷는다. <laughs> 했다고 한다. 예, 진짜 이 언론들의 이 한동훈과 윤석열 사랑은 대단하죠.
근데 윤석열이 이만큼 심란하다는 얘기겠죠? 박주민, 박주민 의원이 이제 당대표 출마 선언했죠. 예, 진짜 완전 전율을 느낍니다. 전율을 느껴. <laughs> 예, 그러면서 방, 그, 박주민 의원이 그 출사표가 굉장히 그 마음에 와 닿아요. 국민은 대화와 설득의 일을 하라고 백칠십육 석을 만들어줬지만 현재 당의 모습은 현장에 있지 않고 국민과 과감히 교감하지 못하고 있다. 현장에 있지 않다. 국민을 믿고 과감하게 행동으로 나서지 못하는 모습이다. 오히려 국민을 걱정만 하는 구경꾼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든다. 두려움 없는 정당을 만들겠다. 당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나서겠다. 하면서 당대표 도전 선언했거든요. <laughs> 네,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박주민 그 당대표 어, 응원합니다. 왜냐, 지금 민주당은요, 세대교체가 너무 필요해요. 제가 볼 때. 지금 민주당 이분이 재선인밖에 안 되는데 당대표에 도전한다라는 건요, 사실상 민주당이 삼선 이상의 사람들이 인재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인재가 없냐? 국민들하고 공감하는 그 의원이 없는 거예요. 명수는 많을지 모르지만. 왜? 가장 무사 안일주의에 자기 몸보신한 사람들이 다선을 했잖아요. 박병석 그 국회의장, 국회의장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는 뭐 당대표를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예, 그 대권 행보를 갈 수 있고, 그리고 일단은 당대표를 하기에는 이낙연 총리나 뭐 김부겸 총리, 김부겸 어, 의원이 뭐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최소한 이렇게 판을 흔드는 어떤 창조적 파괴가 가능하고 그 민주당 안에서의 그, 그 구성원들이 좀 더 젊어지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개혁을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면은 저는 박주민 의원이 당대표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뭐, 셋 다 좋은 사람이지만, 만약에 골라야 한다면은, 저는 박주민 당대표를, 예, 원합니다. 근데, 약간 걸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예. 박주민 의원이 과연 민주당에 있는 여성 의원들이나 이 페미나 이 젠더 이슈에 대해서 과연 창조적일 수 있을까? 예. 그런 부분이 좀 걸리긴 하는데, 그 나머지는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되게 그 늙은 호랑이가 될지도 모르는, 어쩌면은 개혁의 어떤 과제를 날려버릴 수도 모르는 이 상황에서 이 김태년 의원과 박주민 의원의 콜라보, 그 다음에 이 박주민 의원과 이재정 의원의 콜라보가 훨씬 더 그 동력과 이 드라이브, 이 다이나믹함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박주민 의원한테 한 표 던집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